안녕하세요. 카리브TV 조디언 PD입니다. 저는 지금 재규어의 순수 전기차 아이페이스를 아주 신나게 타고 있습니다. 아직 도로 위엔 엔진의 힘으로 달리는 차들이 대부분이지만 전기차도 꽤 많아졌죠. 아이페이스의 기본 가격은 1억 1,040만원부터 1억 2,800만원까지인데요. 현재 양산되는 전기차 중에서 가장 고가인 테슬라 모델 S와 X 수준의 프리미엄 전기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차를 그러니까 지난 2018년 3월이죠. 스위스에서 열렸던 제네바 모터쇼에서 처음 봤습니다. 그때 높은 강성의 알루미늄 프레임에 바닥에 묵직하게 깔려있던 배터리 팩의 모습이 꽤 인상적이었는데요. 재규어의 모델명에 EV가 들어가는 날이 오더군요. 그때 한국 저널리스트 몇 명과 국내 최초로 시승도 해봤습니다. 모터쇼가 열린 행사장에서 잠시 나와서 조촐하게 마련된 주행시험장으로 이동했죠. 그때 처음 아이페이스를 타보고 든 느낌이 와, 세다 였습니다. 핸들링 위주의 시승이었지만 가속 페달을 꾹 밟는 순간 이 차는 겉모습은 SUV지만 뼛속 깊이 스포츠카라는 결론을 얻었죠. 아이페이스의 trim엔 EV400이라는 명칭이 기본으로 붙습니다. 최고 출력 400마력을 발휘하는 전기차라는 뜻인데요. 시속 100km까지 4.8초면 도달합니다. 웬만한 고성능 스포츠카와 맞먹는 성능인데요. 그런데 5명까지 탈 수 있고 트렁크도 넓습니다. All-wheel drive에 차고를 높일 수도 있어 오프로드도 거뜬하고요. 배터리 팩을 밀봉하고 방수 처리까지 해서 수심 50cm의 강도 건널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못하는 게 뭘까 고민하게 만드는 전기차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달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제네바 모터쇼 때도 느꼈지만 풍부한 출력에 정교한 핸들링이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특히 차 바닥엔 무게만 600kg이 넘는 36개의 배터리 모듈이 깔려 있어서 언제나 무게중심이 낮게 깔려 있죠. 이런 차들은 특히 코너를 만나면 운전대를 잡은 손에 힘부터 들어갑니다. 제동과 스티어링 그리고 가속의 삼박자가 운전자의 생각대로 거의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서 흐트러짐 없이 달려나갑니다. Rear integral link 서스펜션이 아주 성실하게 제 일을 잘해서 뒤뚱거리지도 않고 매끈하게 질주합니다. 구불구불한 도로에서는 아마 현재 나와 있는 전기차 중에서 가장 빠를 겁니다. 재규어는 기본적으로 모터스포츠에 기반을 둔 브랜드입니다. 이들이 만드는 전기차 역시 예외는 없는데요. 이미 2016년부터 재규어 최초의 전기 레이싱카죠. i타입으로 포뮬러 E 챔피언십에 참가해 아이페이스의 기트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포뮬러 E 챔피언십의 서포트 시리즈 one make race인 아이페이스 E 트로피도 열어서 포뮬러 E와 함께 경주를 펼치기도 했죠. 그러니까 이 차는 겉은 SUV지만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본질은 스포츠카로 보는 게 맞습니다. 실제 움직임도 그렇습니다. 원래 전기차는 엔진이 없어서 배기음이 없는데요. 아이페이스는 다이나믹 모드에서 인위적으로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아무리 전기차라고 해도 배기음이 주는 박진감까지는 포기하지 못한 모양입니다. 다이나믹 모드에서 가속 페달을 꽉 밟으면 우르릉 소리와 전기 모터의 이잉 소리가 맞물려서 나는데요. 이 대목에선 아직 낯선 감도 있습니다. 전기 모터는 앞뒤 엑슬에 하나씩 달려서 각각 35.5kgm의 토크를 냅니다. 그래서 최대 토크가 무려 71kgm에 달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도 정확하게 잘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차선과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를 안전하게 잘 유지하는 편이었고요. 그래도 운전대에서 이렇게 손을 떼면 얼른 잡으라고 경고음이 나옵니다. 실컷 주행을 마치고 이제 사무실 주차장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운 좋게도 저희 사무실 주차장엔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가 여럿 있습니다. 최근에 설치됐는데 이용자가 많이 없어서 거의 제가 전세를 내고 있죠. 이 충전기는 클린일렉스에서 시공한 제품이고요. 충전 방식은 K차저라는 애플리케이션을 깔고 이렇게 충전기 번호만 넣고 사전에 등록된 신용카드로 결제만 하면 됩니다. 지금은 전력이 충분해서 30분 정도만 완속으로 충전했는데요. 나중에 보니까 약 3330W 충전에 요금은 140원이 나왔더라고요. 아이페이스의 배터리는 총 90kWh고요. 한 번 충전으로 국내 기준으로는 최장 333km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50kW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80%까지 90분이 걸리고요. 요즘 신설되고 있는 100kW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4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실루엣이 영락없는 스포츠카입니다. 차체 무게는 앞뒤 50대 50이고요. 무게 중심점을 F페이스보다 130mm 낮췄어요. 보닛에 엔진이 없으니까 overhang이 유독 짧고요. 그래서 회두성이 뛰어나고 휠베이스가 깁니다. 휠 사이즈는 20인치고요. 서스펜션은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 같이 험로를 달릴 때는 이렇게 차고를 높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이내믹 모드처럼 빠르게 달려야 할 때는 이렇게 차고를 최대한 낮출 수가 있습니다. 전 아이페이스의 외관에서 이 리어 램프의 눈빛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뭔가 엄청난 실력을 숨긴 고수의 느낌이 풍기지 않나요? 이 눈빛 덕에 아이페이스의 앞뒤가 마치 야누스의 얼굴 같은 느낌도 듭니다.
앞모습은 어쩔 수 없이 패밀리 룩을 강하게 따르고 있지만 이 차만의 디자인 개성은 뒷모습에서 많이 구현되는 느낌입니다. 특이한 것이 전기차는 엔진이 없으니까 흡기도 없어서 일반적으로 프론트 그릴이 막혀 있습니다. 공기를 빨아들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I-PACE는 있어요. 목적은 전기 모터와 배터리 냉각입니다. 그리고 고속으로 달릴 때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뒤로 빠지도록 공기역학을 설계했어요. 그릴 안쪽에 active vane이 있는데 어느 정도 배터리와 모터에 열이 오르면 이 vane이 열리면서 공기를 빨아들이는 거죠. 전기차니까 당연히 배기구는 없고요. 배출가스 없이 시원시원한 출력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왠지 모르게 뿌듯하고 그럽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캠핑을 다녀왔는데 아직 짐 정리가 덜 됐습니다. 아이페이스와 함께한 차박 캠핑기는 이어서 다음에 공개하도록 하고요. 보시다시피 트렁크 공간은 꽤 넓습니다. 실용성까지 갖춘 고성능 전기 스포츠카의 모습이죠. 트렁크 밑엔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이 차엔 220V 충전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도 타이어 repair kit와 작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 보닛 안에는 그럼 엔진 대신 무엇이 있을까요? 모터도 앞뒤 엑슬에 붙어 있는데 말이죠. 네, 바로 이렇게 앞에도 트렁크가 있습니다. 아이페이스는 문이 잠겨 있거나 달릴 때 이렇게 도어 핸들이 매끈하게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면 이렇게 철컥하고 손잡이가 나오는 방식이죠. 앞좌석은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눈에 들어오는 건 계기반의 주행 가능 거리와 이제 충전 상태인데요. 그리고 전 무엇보다 이 운전대가 이 차가 진짜 1억 원이 넘는 차구나 하는 거를 단적으로 드러낸다고 생각합니다. 운전대의 이 고급스러운 조형과 그리고 금속으로 된 재규어 엠블럼 형상이 보기에도 그리고 만지기에도 엄청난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데요. 시동을 걸면 이렇게 조용히 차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정말로 조용해요. 주행 모드는 총 4가지고요. 미끄러운 길을 달릴 때와 에코 모드, 그리고 컴포트 모드와 다이내믹 모드가 있습니다. 다이내믹 모드에선 실내의 모든 ambient light가 붉은색으로 바뀌는데요. 중앙 디스플레이는 기존 재규어와 다르지 않고요. 다만 전기차 전용 메뉴가 추가됐습니다. Preconditioning으로 충전 시간대를 관리할 수 있어서 심야 전력 등으로 충전을 좀 더 경제적으로 할 수 있고요. 다이내믹 모드에선 꽤 디테일하게 모터의 출력과 스티어링 감도, 그리고 서스펜션의 단단한 정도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랩 타임을 잴 수 있는 스톱워치도 있고요. 중력 가속도와 그리고 스로틀 세기, 브레이크 담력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거 진짜 어지간한 스포츠카에나 들어있는 기능들인데요. 아래에는 기타 등등 확인할 수 있는 작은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재밌는 게 이 공조장치 다이얼입니다. 다이얼을 누르면 시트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다시 당기면 팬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게 헷갈리고 좀 어색했는데요. 며칠 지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기어 selector는 이렇게 간편하게 버튼으로 정리해서요. 가운데 공간을 더 넓게 확보했고요. 그리고 컵홀더 자리에 이렇게 트레이를 올려둘 수 있고요. 안 쓸 때는 치워서 컵홀더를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이 화이트 톤의 색감도 색감인데요. 허리를 이렇게 양옆으로 꽉 감싸줘서 항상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좀 겉보기엔 단단해 보이는데 실제로 앉아보면 꽤 편안하고 안락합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이 들어오면서 마치 고급 라운지 느낌을 주는데요. 그리고 위로는 이렇게 시원하게 고정식 글라스 선루프가 뚫려 있는데 앉아있으면 진짜 이 탁 트인 시야가 정말 끝내줍니다. 누군가 1억 원 초반대의 고성능 SUV를 찾는다면 전 주저없이 이 차를 후보 중 하나로 제안할 것 같습니다. 배출가스 없이 400마력의 출력을 즐길 수 있는 차는 아직 거의 없으니까 말이죠. 지금까지 카리브TV 조디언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